안녕하세요, 유태건입니다. 오랜만에 씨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씨젠에 대해서 제가 계속 녹화를 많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때 10만원 위에서 매도 의견을 드리고 6만원부터 모아가자 이런 말씀 좀 드렸죠. 물론 8만원 이하도 괜찮은 가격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8만원, 7만원, 6만원 이렇게 모아가 되고, 6만원, 5만원이 단기적인 접근에서 괜찮다라고 봤는데 6만원 찍자마자 바로 반등해서 오늘 7만 5천 정도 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의 이유는 델타 변이 확산이라는 주제인데, 지금 영국에서 백신 접종 이후에도 확산세가 줄어들지 않고 봉쇄하고, 또 인도에서도 델타 변이가 나오고 막 이러니까 코로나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씨젠, 휴마시스, MH에탄올 등등 많이 올랐는데, 이런 뉴스들이 이제 계속 나오면은 주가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겠지만, 제가 기술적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료에 따른 상승세는 이미 끝난 거 아닌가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그 코로나19라는 재료를 가진 상승은 좀 끝이 났고, 이제부터는 기술적으로 계속 접근해서 대응해야 되는 구간에 진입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뉴스는 그런 명분이 있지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다 보여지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서 박스 흐름을 보여준다. 올라가면은 한 9만원 정도? 여기서 한 8만원, 9만원에 다시 또 이런 흐름으로 한 몇 달 쉴 거라는 겁니다. 한 몇 달 쉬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노릴 건데, 상승 기조로 바뀌기 위해서는 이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부분, 16만원에서 6만원까지 떨어지는 이러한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정은 다 왔는데, 기간적인 부분 지금 아직 1년 정도 이제 지금 지났는데, 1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긴 시간이어서 기간 조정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원체 상승이 컸기 때문에 저는 이 상승에 대한 기간 조정으로 좀 더 연말까지는 좀 3, 4개월 이상 좀 더 기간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HLB랑 비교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상승한 이후에 가격 조정을 거치고 반등하고 지금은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다 호재가 나오면 갈 건데, 이제 HLB는 조정은 거의 다 마무리되는 국면인데, 그러면 기다리는 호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죠. 나오면 이제 올라가는 분위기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다리는 재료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 상당히 지금 어려운 국면이죠. HLB도 이제 밀리면 올라오듯이 씨젠 마찬가지입니다. 밀리면 올라올 수밖에 없고, 지금처럼 델타 변이라든지 코로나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은 올라가는 거죠. 코로나가 지금보다 훨씬 더 심해져서 백신이 말을 안 듣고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면, 저는 이제 이런 어떤 큰 박스의 흐름, 한 9만원부터 6만원 이런 큰 박스의 흐름으로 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전에 제가 했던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굳이 공매도 먹잇감이 될 만한 종목을 들고 고민하지 말고, 제가 말한 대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비중을 좀 줄였다면, 그죠? 비중을 줄였다면 또 전략이 나오죠. 제가 말한 가격에서 분할 매수 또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8만원, 7만원, 6만원 이런 식으로 쭉 사면은 여러분이 말한 것처럼 실적이 좋으니까 또 호재가 많으니까 다시 올라가겠죠. 시간은 걸리겠지만.
아무튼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제부터는 저도 나쁘게 보지는 않는다. 나쁘게 보지는 않고 기술적으로는 반등의 준비가 되었다. 그러나 심리적인 부분들, 공매도가 재개돼서 공매도의 가장 먹잇감인 씨젠이 과연 그 부분을 극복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개인들의 관심이 지금은 많이 씨젠에서 멀어졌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씨젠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은 아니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기술적으로는 이제 구름대 위로 올라오면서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심리적으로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은 있습니다. 씨젠을 매수하려고 마음먹은 분들이 있다면은 8만원부터 밑으로 이제 모아가도 될 만한 구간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하락보다는 반등에 좀 더 비중을 두고 매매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 말은 반대로 얘기해서 지수가 지금은 밀리고 있지만 지수도 다시 1000 회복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매도가 많이 나오겠지만 어느 정도 공매도도 좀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가격적인 측면에서 일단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 상황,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5만원까지 하락하는 그런 상황도 염두는 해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을 염두에 두세요. 여기 지금 뭐 9만원대지만 밀려서 5만원까지 반토막이 나는 그 상황까지도 염두에 두고 장기 투자를 해야지 멘탈에 영향이 없지. 여기서 뭐 8만원 찍고 무조건 반등할 거니까 나는 8만원에 몰빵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5만원 오면은 멘탈이 나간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8만원이 올라오면은 매수가 왔으니까 다 털겠죠. 그 다음에 10만원, 20만원 날라가겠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승한 주가라면 너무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보수적으로 급락 시에 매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기술적으로 구름대 위에 올라와서 눌림 주고 이렇게 가는 게 일반적인 흐름인데 공매도가 많죠, 이 종목. 그래서 제가 6만원 장중에 이제 계속 방송하는데 6만원 이하는 살만하다 했습니다. 단타라도. 그래서 찍고 나서 바로 한 10거래 정도 만에 올라온 것 같고, 여기서부터 중장기는 뭐가 된댔습니다. 8만원, 7만원, 6만원 샀으면은 평단가 7만원이죠. 이렇게 해서 평단가를 한 뭐 6만 5천원 이렇게 맞춰가지고 가져가면은 가져갈 수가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익인 상태에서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 장기 투자라는 게 11만원에 물려가지고 가져가는 게 장기 투자가 아니라 수익이 난 상태에서 끌고 가는 게 가장 좋은 장기 투자죠. 손실이 났으면은 비중을 줄여서 대응을 좀 하고 다시 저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무작정 좋으니까 가져가겠다가 아니라 비중을 줄이고 다시 사고. 그래서 지수도 제가 말한 대로 일단 보면 1000 이상 올라왔죠. 씨젠이 올라간다는 거는 지수가 좀 올라간다는 뜻이긴. 그래서 오늘 씨젠, 셀제 이런 식으로 좀 잘 올라왔고, 최근에 제가 셀제도 이제 중장기를 좀 권해드렸거든요. 구름대 위로 올라오는 모습 보이죠. 그래서 14만원대 권해드려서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요. 제약 바이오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상승의 목표는 저는 한 9만원이면 좀 많이 올라가는 걸로 보는 거고요. 구름대 걸쳐서 한 뭐 8만원 위로 올라와도 조금 다시 이런 식으로 기간을 좀 더 거친 이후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그러면은 저도 산다면 저는 확실히 10만원을 돌파하고 나서 눌림을 좀 주면서 수급도 좋아지고 흐름이 좋아지면 사고 싶고, 그래서 실적 기대감으로 또 올라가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실적이 나오면 또 빠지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한 연말쯤 10월, 11월쯤 바닥을 좀 다지고 있으면은 매수해보고 싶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 하락에 대한 반등은 잘 나오는 종목이니까 이런 폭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중장기도 이런 폭을 이용해서 비중을 줄이고 다시 비중을 늘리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길 바라고요. 여기 비중을 줄였는데 걱정하는 부분은 그냥 날아가면 어떡하냐 이런 부분입니다. 근데 그냥 날아가면은 비중을 줄였고 다 팔지 않았으니까 그 남아있는 비중만 수익을 내면 어떨까 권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씨젠 제가 꽤 오래 1년 정도 지금 영상으로 계속 봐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말한 게 저는 틀렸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했다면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도 매도하고 매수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틀리지 않은 선택이었다라고 본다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못했다 하더라도 매도하고 여기서는 매수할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크게 오른 종목은 항상 이런 흐름이 나온다라는 걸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뭐 더 간다고 아무리 애를 써봐야, 그죠? 아무리 노래를 해봐야 더 못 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결국에는 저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 이 12만원대의 저항은 상당히 강해 보이고요. 여기를 뚫기 위해서는 큰 재료가 나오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공매도 물량들 체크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씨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